팔만대장경을 베트남에서 만들어서 와가지고 지금 우리 한국에 기증하는 것입니다. 예, 하여튼 대단합니다. 이운식이라네요. 즉 다시 말해서 경전을 옮긴다는 뜻이네. 베트남에서 한국에서. 맞죠?
네네, 두루마리본을 만들어.
아, 그러니까네 팔만대장경을 만들어서 옮기는 이운식에 참석해서 아마 두루마리 경전을 올리는 것 같습니다. 부처님에게.
예.
예.
그 해인사에 있는 팔만대장경을 우리 금수사 있었거든요.
예. 어디에?
우리 초랑, 동구 초랑.
예, 예.
그래가 베트남에 가가서 스님들 두루마리.
예. 아, 만들었어, 다?
오늘 요 우리한테 보내주는 거.
아, 만들어가 그 사람들이 만든 걸. 오케이, 알았습니다. 아, 그래서 이운식이라 하는구나. 예, 써야지. 예, 예, 예. 쓰겠습니다. 저도. 보세요. 성원합시다. 아, 이거 참 대단하네, 대단해. 요 줄 설라 하니까요, 뭐. 줄 서는 게 아니고, 줄 서리.
베트남에서 모시고 왔대요.
아.
그냥 왔는데 원래는 머리 이고
원래는 머리에 이고 와야 되는데 그 물을 건너, 하늘 건너, 바다 건너 어디에 물을 건너. 하여튼 운식, 이 운식 장면입니다. 팔만대장경을 베트남에서 두루마리에 써서 여기 우리 한국에 다시 그 사락하는 사찰에다 보내는 이운식의 장면입니다. 감사합니다. 굿뉴스 포항시민방송국 강동진 리포터였습니다.